공덕교회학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새봄 온라인 성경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성경책과 바른 태도를 준비해 주세요. 비록 코로나십구로 교회에서 함께하지 못하지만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들 집에서 최선을 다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새봄 온라인 성경학교를 시작합니다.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사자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강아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고양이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암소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돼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양들아 들어가라. 들어가고 소들아 들어가라. 들어가고
암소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주룩주룩 주룩주룩 사십 주야 쉬지 않고 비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속에 잠겨버렸죠.
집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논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다 잠겨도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선비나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수인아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정원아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세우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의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함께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어린아이를 사랑하시는 참 좋으신 주님, 하나님의 약속 이루어지리라 라는 주제 아래 어제부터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희망세대 새봄성경학교 오늘 둘째 날을 허락하시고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온라인 영상으로 진행하게 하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대면의 아쉬움과는 비교될 수 없는 시공간을 초월하시어 역사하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원과 희망의 상징인 무지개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말씀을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실 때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모두가 마음 문과 눈과 귀와 입을 열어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하는 축복의 시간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교육부서가 연합하여 진행하는 이번 성경학교를 위해 정성 다해 준비한 모든 섬김의 손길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유아, 유치, 유년, 초등, 희망세대 우리 아이들 모두가 새봄 성경학교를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 주님 힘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시며 소망 되시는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 성경책이 준비되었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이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곧 땅 위에 있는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나눈 말씀은 노아의 가족 이야기예요. 노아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순종했는지, 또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에게 약속하신 말씀은 무엇인지 만화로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말씀 나와라 뚝딱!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를 만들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제가 노아 할아버지를 만나서 무슨 일을 어떻게 왜 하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인간극장의 도피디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인간극장 노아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아 할아버지. 어, 무슨 일로 지금 왜 방주를 만들고 있는 건가요? 아하하하. 안녕하세요. 인간극장 노아 할아버지입니다. 하하하. 저는 지금 배를 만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배를 만들라고 명령을 했어요.
아니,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저는 육지에 살아서 배를 만들 수 없는데, 아, 그래도 하나님께서 배를 만들라고 하니 믿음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하하하하하. 아니, 그러면 언제부터 방주를 만들게 된 건가요? 너무 궁금한데요? 아, 글쎄, 그게 언제였더라? 음... 아! 아마 백이십 년 전에 만들기 시작했어요. 무려 백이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해서, 어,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아니, 벌써 그렇게 시간이 간 줄 저는 몰랐네요. 별로 기억도 나지 않아요. <laughs> 민망하네. 아니, 그렇게 오랜 시간을 만들었는데 내일 꼭 비가 올 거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으신가요? 네, 아마도 조만간에 큰 비가 내릴 겁니다. 그때 되면 배 타면 돼요. 아하하하하하. 아하하하. 아, 그렇군요. 할아버지, 그러면 이 배에 배를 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배 크기는 얼마나 되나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커 보이는데요. 제가 배를 만들자고 가족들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가족들은 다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배도 만들 줄 모르면서 배를 만들어요? 라고 궁금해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만드는 방법들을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와서 저를 막 비웃었습니다. 아이, 여보게, 그 배를 만들어서 뭐하나? 많이 비웃었지만 결국 저는 배를 완성했어요. 네, 배 지금 보이시나요? 어, 이 배로 말할 것 같으면 높이는 아마 한 십삼 점 오 미터 정도입니다. 아, 건물의 한 삼, 사 층 되는 높이고요. 아, 길이는 백삼십오 미터예요. 여러분, 어, 백 미터 달리기 해봤는데 정말 힘들지 않나요? 그래요, 그래요. 그 정도로 정말 긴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너비는, 어, 이십이 미터 정도인데요. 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배라고 할 수 있겠죠? 하하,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너무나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동물들을 실는다고 했는데 왜 동물들을 배에 태워야 하나요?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이 동물들도 배에 태우라고 했어요. 그래서 동물들을 이렇게 두 쌍씩 태울 공간을 넉넉하게 준비를 했답니다. 아이고, 이제 곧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제 무릎이 쑤신 걸 보니 곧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빨리 피디님도 배에 타시지요. 정말이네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어우, 정말 비가 너무너무도 내리고 있는데 어떡하죠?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물에 잠기고 있습니다. 어, 비가 그친 것 같아요. 지금 노아 할아버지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할아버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이 세상이 물로 가득해서 제가 까마귀를 한번 날려보았어요. 그런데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네요. 그 뒤로 다시 제가 비둘기를 날려보냈는데 올리브 잎을 물고 다시 돌아왔어요. 이것은 분명히 육지가 있다라는 증거예요. 이제 곧 배에서 내릴 때가 된 것입니다. 조만간에 배에서 내리게 될 거예요. 하하하하. 여러분, 지금 노아와 가족들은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얼마 전에 육지에 도착을 했거든요. 어, 정말 너무나도 위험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어, 어? 하늘을 보세요. 무지개가 떴어요. 그래요. 저 무지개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 한 약속의 증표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제약되고 나쁜 세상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로 심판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저 무지개를 보면서 꼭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지개를 볼 때마다 우리 노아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간극장 여기서 마칠게요.
잘 보았나요? 비가 내려 홍수가 온 뒤 노아는 무엇을 했나요? 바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즉, 예배를 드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노아 가족에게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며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다시는 홍수가 일어나서 이 땅을 망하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도 해주셨어요. 그 약속의 표로 예쁜 일곱 색깔의 무지개를 하늘에 띄워주셨어요. 노아의 가족들이 처음 본 예쁜 빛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나타날 때마다 노아의 가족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노아의 가족들은 비가 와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무지개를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떠오르니까요. 그리고 죄를 짓지 않고 그분의 뜻을 따르겠다고 다짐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도 비 온 뒤 가끔은 무지개가 뜨죠? 친구들이 무지개를 보거나 무지개 생각이 나면 노아의 가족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 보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주의 어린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노아의 가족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무지개의 의미 속에 있는 그 약속을 우리도 기억하며 주의 어린이로 지혜롭게 자라도록 도와주세요. 무지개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배웠죠? 노아의 방주를 한번 꾸며볼 거예요. 과자와 초코펜이 필요해요. 비스켓 같은 넓적한 과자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물속에 물고기들을 표현할 과자와 무지개를 표현할 스파클링 캔디예요. 그리고 꾸밀 초코펜이 필요해요. 초코펜은 살짝 굳어져 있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 중탕물이 필요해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